육봉사폐하게 되면 하침 중앙으로 하침하면서 오른손을 가운데로 모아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올리고 우중심으로 옮겨서 우회전할 때 위에서는 약간 눕혀서 수평으로, 밑에서는 세워서 수직으로 그대로 상방을 밀어준 다음 자세를 낮추고 아랫배로 잡아 내리는 거죠. 그 다음 방향을 그대로 두시고 중심만 좌우로 옮겨서 양손을 줄다리기 할 때처럼 당겨서 오른손이 중앙까지 오도록 이렇게 당겨줍니다. 이때 손목을 꺾고 손목을 꺾고 팔꿈치를 굽혀서 겨드랑이를 띄워주게 되면 오른쪽 손목이 중앙까지 오게 되죠. 그 다음 골반을 좌회전으로 비틀면서 양손도 같은 방향으로 비틀어주는 거죠. 그리고 손바닥을 올려서 팔꿈치를 접어주면 이런 삼각형 모양이 나오죠. 거기서 하침, 우중심으로 밀고 우회전으로 돌릴 때 양손을 가슴 중앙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뒷발을 삼분의 일쯤 당겨서 정면으로 방향을 틀면 왼발을 이렇게 뒤집어서 뒤꿈치가 안쪽으로 오도록 만들어주고 양손은 오른쪽 체중에 아래쪽으로 눌러서 손끝을 세워주는 거죠. 허리 세우고 가슴 넣고.